음. 쭈쭈바 하나 좀 올려놓을까? 들판염소 보내주시면 늦게라도 다 늦게라도 받을게요. 어? 쭈쭈바를 아무도 안 판다고? 아, 이거 부캐릭이 유리하긴 하다. 부캐릭 루디에 하나 갖다 놔야 되겠는데? 그쵸? 이 뿔버섯의 뿔 육 레벨. 일단 빨리 가자. 일 올라요, 일. 오, 잘 오른다. 잘 오르는데? 어? 십 레벨 됐어요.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? 어? 레벨업 했다. 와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마을, 마을 주문서 있으세요? <laughs> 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 오케이. 배 있다고요? 루디가 쭈쭈바가 이백, 천, 이천백팔십 원이잖아요. 다른 데는 이천삼백 원이고. 근데 물약을 계속 공급을 해야 되니까 본캐로. 그럼 이천삼백 원보다 싸게 살 수 있잖아요. 택배로 공급을 하면. 그러면 매소는 어떻게, 어떻게 여기로 전달을 하냐? 잡템, 잡템 전달. 그리고 이제 좀 그, 그 매소만큼 나올 만한 득템한 거를 전달을 하는 거죠. 뭔가 아이템을. 그래서 뿔, 이 캐릭터로 팔, 판 다음에, 근데 택배를 보낼 수는 있나? 십일 레벨? 택배 보내지죠? 아! 내, 내려요? 아, 이거 내려야 돼? 아, 만캐 도착. 뿔버섯에 뿔 도착했다.
그렇지. 어, 뭐야. 아, 백 개 부족해? 혹시 태용님 백 개가 있으신가요? <laughs> 아니, 혹시, 혹시 지금 갖고 계신가 해서. 야, 왔다, 왔다. 감사합니다. 헉! 아니, 이게 뭐, 아니, 이게 뭐야. 자, 추진기. 장어구이. 이거 어차피, 어? 아, 이상한 거 떴어. 아, 이런. 하필이면 이걸 주냐? 얼마죠? 십 퍼센트다, 그래도. 십 퍼센트. 뭐? 백만 원! 백만 원인데? 백만 원이에요! 이건 본주님께 드리겠습니다. <laughs>